KORNIS 이십일은 국내 최대 규모의 원자력 관련 분야에 백만여 건의 다양한 콘텐츠가 저장되어 있을 뿐만 아니라 관련 정보를 신속히 검색 활용할 수 있는 이용자 중심의 시스템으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KORNIS 이십일에 접속하시고 검색을 통하여 단행본, 학술지 논문, 보고서 등의 다양한 정보 자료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보고서의 경우 한국원자력연구원 보고서는 시스템상에서 원문까지 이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미국 엔티아이에스를 통하여 입수하고 있는 원자력 관련 해외 연구기술 보고서를 모두 수집하여 보유하고 있으며 시스템을 통하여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밖에도 원자력 백과사전 정보에서는 원자력에 관련된 여러 가지 정보를 주제별로, 용어별로 상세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KORNIS 이십일 시스템은 국가 차원의 원자력 지식정보 자원을 수집하고 전 국민을 대상으로 정보를 제공하는 시스템입니다. 한국원자력연구원에서는 원자력 라키비움을 설치하여 가치 있는 정보를 빠르고 정확하게 제공하고 소중한 연구 기록을 안전하게 보존하며 연구 자산의 가치를 높이고 있습니다. 도서관은 도서를 비롯한 각종 기술정보 자료들을 편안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북카페를 설치하고 첨단 정보 활용 장비를 통한 지식정보 활용 촉진은 물론 창의 연구 활동을 위한 공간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기록관은 연구 기록 정보의 안전한 연구 보존 및 관리를 위한 공간으로 연구 기록에 대한 가치와 활용도를 높일 수 있도록 공간을 구성하고 있습니다. 박물관은 원자력의 역사가 담겨있는 주요 기록물의 활용 및 전시를 위한 공간으로 주요 연구자의 기록물이나 기록물 특별 전시 등 의미 있는 기록물을 한눈에 보여줄 수 있도록 구성하여 전시하고 있습니다. 한국원자력연구원 원자력 전문정보센터에서는 세계적인 연구 성과를 위한 최고의 기술 정보를 지원하고 있습니다.